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자, 딘썽의 블라인드 포인트 경매 룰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1인 1상품이에요, 여러분. 낙찰받은 상품은 물을 수 없어요, 여러분. 이벤트 경매인 만큼 그냥 알짤딱으로
Let me leave, Murph.
땡땡땡땡땡 대
Don't let me leave, Murph.
2만! 아, 지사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No! No! No!
아, 이거 요즘 지금 옆에 바람잡이 맹스가 왔는데, 그냥 진짜 제가 여러분들에게 너무 감사해서 여는 이벤트예요. 이게 딘썽식 재투자. <laughs> 이게 내가 디니들에게 하는 재투자지. 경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입니다. 이 상품으로 말할 것 같으면 피곤할 때 너무 좋고, 일단 남녀노소 소까지는 안 쓸 것 같고 약간 수험생 이상.
이제 예비 고3이죠?
예, 너무 좋을 것 같은 상품이에요.
예.
그리고 이게 좀 비싸요.
6,480 나왔습니다.
6,480 나왔습니다. 1만! 1만 나왔어요! 3만 나왔습니다. 35,000! 35,000 나왔습니다. 35,000. 자, 없죠? 35,000, 35,000, 35,000. 아, 35,000. 에, 35,000.
땅땅땅땅땅!
그러면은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공개!
정답 공개. 축하드립니다. 아, 피곤이상 보양 양말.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요. 봐봐. 직접 이렇게 찌르면서 쓸 수도 있고, 엄지발가락과 나머지 발가락이 떨어져 있다. 이 말은 즉, 쪼리를 신을 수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상품입니다. 땡땡땡땡땡 대. 큰 거 옵니다. 여러분 상상하는 기대 그 이상이에요. 자, 기대해주세요. 어른들의 장난감이죠. 이거는 근데 여성분들이 많이 쓰는 건데 요즘은 남자들도 많이 쓰지 않나? 2만! 야, 바로 2만! 자, 성인템 2만? 이걸 안 해? 2만 끝입니까? 2만! 아, 지사님 축하드립니다! 아, 너무 부럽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콩순이 이거 너무 갖고 싶으셨죠? 디니들 모두가 지금 부러워하고 있었죠? 아이,
기대 이상의 상품이 왔다.
그럼 이제 세 번째 상품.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방송에서 많이 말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죠?
이거야말로 정말 유용하죠.
유용하다! 이거야말로 유용하다.
한 마디 더 붙이자면 이거 안 쓰시는 분 없습니다.
안 쓰는 분이 없어.
예.
10,000포인트부터 시작 벌써 했거든요? 25,000 나왔습니다. 25,000. 33,000! 네. 37,000! 20만? 20만 나왔습니다. 삐통님 20만!
후회하지 않을 선택 20만.
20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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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축하드립니다, 삐통님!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정말로.
맹스가 이 정도로 후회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자, 딘썽픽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짠! 기초 화장품! 제가 이거 항상 마녀공장 내가 거의 홍보 대사급으로 항상 말했잖아요. 아이크림이랑 에센스랑 토너. 예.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저는 이걸 잠옷으로 좀 입을 것 같아요.
잠옷도 잠옷이지만 더 활용도가 높다고 생각을 해요.
더 활용도 높다?
네네네. 레이어드 하기도 좋고, 아, 너무 많이 말했다.
디니뇽님 레이어드? 아, 이거 좀 많이 말했다. 3만, 3만, 3만 3천, 4만 3천, 4만 7천, 4만 8천 디니뇽님, 4만 8천 디니뇽님 축하드립니다.
48,000
깜짝 놀랄 상품. 정답은? 아, 이 상품 진짜 저는 바로 인스타 올렸습니다. 몬땅 반팔티!
축하드립니다.
아, 이 잠옷으로 좀 입을 것 같아요.
잠옷으로만 쓰기 아쉽다 하시면 레이어드 하셔서
그니까 바로 <laughs> 다음 상품. 자, 다음 상품입니다. 요 상품 같은 경우는
이것도 잠옷으로도 되겠네요.
잠옷으로도 입을 수 있죠, 이것도.
또 레이어드해서
3만 1,000! 4만! 4만 8천 나왔습니다. 예, 4만 8천! 축하드립니다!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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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니우드티! 축하드려요. 아, 디니우드티 축하드립니다. 네. 자, 그러면은 바로 다음 상품. 다음 상품. 이거야말로 진짜 초레어템. 현대인이라면 다들 가지고 있을 겁니다. 네.
직장인들 필수템.
자, 5만 나왔는데 없으면 3번 부르겠습니다.
아, 이거 정말 아쉬운데요?
자, 5만, 5만, 5만 축하드립니다.
다들 아! 이건 질렀어야 했는데 라고 말이 나올 것 같은.
에, 이거야말로 진짜 돈 주고도 못 사요, 나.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그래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장패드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이게 품절돼서 이제 구할 수 없는 장패드거든요.
양말좌, 콩순좌, 몸짱좌 오열 키읔키읔.
아, 딘썽이에요. 여러분, 이거는 옆에 있는 맹스의 추천템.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 유튜브에서 난리가 난 선물용으로도 정말 좋은 거예요.
아, 자, 7만 나왔습니다. 7만 축하드립니다. 달을 사랑해요님. 맹스가 강력 추천한 상품 그랜즈 레디미 발냄새 제거제. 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니 이게 정말 후기에 이거 쓰고도 발에서 냄새가 나면 발을 잘라야 한다 할 정도로 완전 핫한 아이템이더라고요.
이거 진짜 후기 좀 알려주세요. 자, 그러면 다음 상품, 바로 다음 상품.
와.
두둔둔 디레카.
디렉터 강원기.
<laughs> 아니,
이거는 센스 터지는 아이템.
저는 이거 사용 중인 아이템입니다. 2.1 나왔습니다. 4만 나왔어요. 네, 7만 나왔습니다. 7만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7만. 와, 디렉터 강원기 씨는 절대 아닙니다. 예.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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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정답은 짠! 스팀 토스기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상품.
미래를 대비하는 제품이다.
이거 진짜 미래를 대비하는 제품입니다. 엄마한테 칭찬받는 정도가 아니에요. 그 이상이에요.
할머니?
4만 나왔습니다. 7만 5천 나왔습니다. 7만 9천! 8만 나왔습니다. 8만! 8만! 8만 축하드립니다. 예. 자, 그러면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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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두구두구두구. 모두의 윷놀이! 아, 이거 진짜 미래 대비 최고거든요.
설날 인싸템.
네. 설날 인싸템.
할머니에게 칭찬을 받을 수 있다.
이게 뭐 가족 모두 대잔치 축하드립니다. 설날 대비 완료. 자, 그러면은 자, 대망의 마지막 상품 가도록 할게요.
공식 오피셜이죠, 오피셜.
오피셜 딘썽 메이플스토리 공식 유튜브 <laughs> 7만, 8만, 9만 나왔습니다. 6.5만, 10만. 잠깐만, 마지막이어가지고 뜨거워요. 11만 나왔습니다.
12가
14만. 14만 나왔습니다. 14만, 14만, 14만!
14만
딘썽 메이플스토리 공식
아, 축하드립니다.
낙찰 축하드립니다.
신축관.
낙찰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상품은
공식 오피셜.
코믹 메이플스토리 공식 팬북 3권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예, 3건으로 했습니다.
양말 정도면 선방했다 시오도도.
예. <laughs>
고양 양말 정도면 선방했다.
블라인드 경매는 끝났고 오늘 바람잡이 역할을 해준 맹스에게 박수를 한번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맹스님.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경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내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디니님들. 그러면은 내년 딘썽 블라인드 경매 2기를 기원하면서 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짝짝짝짝짝짝. 유바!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후원해주신 디니님들 감사합니다. 뿅!